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참 귀한 새벽이 됐습니다. 오늘은 조금 짧게 조금 내용을 바꾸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듯이 여러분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말씀인데요. 전체 그 내용을 다 읽지 않고 42절과 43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9장 41절 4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저는 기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보면요, 베드로가 주어가 돼서 무려 8번이나 사용이 됩니다. 8번이나 베드로가 주어가 나오고 그 내용 속에서 베드로가 두 사람을 살리는 기적이 나옵니다. 하나는 애니아라고 하는 여자고요. 또 하나는 다비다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애니아는 중풍병자에서 소생이 됐고 다비다는 죽었다가 도로 살아납니다. 한 사람은 중병에서 고치고 한 사람은 죽었던 사람을 도로 부활시키는 베드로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데, 성경의 이야기를 지금의 시간으로 돌이켜본다면 과연 기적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보다 더 힘든 시간은 없을 것 같다. 내지는 나보다 더 고통스러운 사람은 없을 거야. 내지는 내가 지금처럼 외로울 수 있을까? 때로는 내가 지금보다 더 비참해질 수 있을까? 이보다 더 어려워지면 나는 과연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해보게 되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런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은 기적의 사람을 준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기적의 사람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성령이 충만했던 예수님의 수제자 바로 베드로가 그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을 살리잖아요. 중병에서 소생이 불가능한 사람도 건강하게 살려내고, 그리고 이미 죽은 사람도 다시 살려냅니다.
기적이 없을 거라고 단정했던 사람에게 기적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 수요일인데 여전히 비가 옵니다. 그리고 또 주말까지 계속 비가 온다고 합니다. 비 피해 때문에 이번 아이들 여름 성경학교, 아마 유치부 성경학교가 이때쯤 될 것 같은데요. 교회를 다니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아이들에게 성경학교를 가서 애들이 안전할까, 이것부터 아마 걱정이 되시지 않을까요? 또 성경학교를 주관하는 전도사님들이나 교사들을 아마 이 날씨 때문에 많이 기도하실 수 있을 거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직장인들은 출퇴근하는 부분들, 또 외근하시는 분들은 빗길에 미끄럽거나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아마 많이 조심하고 걱정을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몸이 약한 분들, 또 사업이 어려운 분들, 혹은 직업을 잃은 분들, 또 직장에서 너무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 갖가지 어려움 속에서 나에게도 기적적인 돌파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있을 텐데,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 앞에 어려운 일들이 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죽을 것 같은데 중풍병자였던 애니아도 살아났고요. 이미 죽었습니다. 절망입니다. 살릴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 다비다, 죽었던 다비다도 다시 부활합니다. 무엇으로 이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했죠. 바로 그런 것처럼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을 기적으로의 초대라고 베드로의 기적의 이야기, 두 사람을 살려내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기적으로의 초대에 여러분들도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어려울 수 있을까? 지금보다 더 절망적일 수 있을까? 내가 이거보다 더 어려우면 과연 나는 견딜 수 있을까? 이보다 더 밑바닥은 없을 것 같은데, 절망의 나락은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버티시잖아요. 잘 견디고 계시잖아요. 앞으로도 견디실 거잖아요. 왜 견딜 수 있을까요? 그것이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견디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적의 주인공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여러분이 도저히 견딜지 못할 것 같으면 분명 도움의 손길을 주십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 과정을 겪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손 내밀어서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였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죽을 병에서 살아난 두 사람의 모습을 아마도 이후에 흉내낼 것 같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의 하나님을 보이시는 거예요. 희망의 하나님께서 기적의 하나님으로 여러분에게 오늘도 임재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여러분, 욥바가요, 제가 2019년에 성지순례를 가봤는데 이스라엘 서쪽에가 지중해, 그 기가 막힌 지중해 휴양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텔아비브가 바로 여기 나오는 욥바입니다. 그래서 고대 이름을 히브리식으로 하면 이 욥바는 야포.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지금 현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욥바라고 하면 못 알아듣습니다. 오히려 야포 하면은 알아들을 정도로 이 텔아비브는 세계적인 휴양 도시입니다. 지금 세계적 휴양 도시가 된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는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초대하시는 자리입니다. 오늘도 기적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기적으로 초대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사도행전 9장에 있는 베드로가 두 사람을 살려내는 기적의 이야기를 함께 묵상했습니다. 우리에게도 분명 기적으로의 초대장이 배송되었건만 그 기적의 초대장을 때로는 말씀을 열지 않으므로, 기도를 드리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깊이 느끼지 못함으로 절망 속에 하나님이 얼마나 가까이 계신지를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적의 초대장이 나에게는 없다고 미리 절망하는 일이 없는 그런 믿음의 수요일이 되게 해주시기를, 또 이 말씀을 방송으로 듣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복 내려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참으로 귀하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기적의 주인공으로 초대받으셨습니다. 기적의 초대장을 펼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주셨음을 확신하십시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새벽에도 다시 뵙기를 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사랑합니다.